안녕하세요, Sula입니다. 오늘은 연남동 쪽에 중식당 갈 거고요. 오늘 갈 곳은 시누아즈라는 중식당입니다. 이 시누아즈라는 거는 중식을 프랑스어로 얘기한 거고요. 여기는 모던 중식을 하는 곳입니다. 아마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아시안 음식으로 나올 거예요. 근데 아시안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선 그 상호명이 시누아즈라는 거는 중식을 얘기하는 겁니다. 제가 확인해 봤을 때는 단품 메뉴가 안 보였어요. 코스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전화상으로 문의해 본 결과 혼자도 코스가 이용 가능하다고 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. 저녁으로 예약을 했거든요. 그 예약한 이유는 이게 점심은 조금 이제 중식이라는 느낌 안 들어요. 그리고 저녁이 그나마 조금 중식 같은 느낌이 들게 나옵니다. 그래서 저녁으로 했습니다. 조금 더 중식스러운 음식을 맛보기 위해서요. 생각보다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양이 어떨지 모르겠어요. 가격이 너무 괜찮습니다. 55,000원에 디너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모던 중식을 55,000원에 디너를 경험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누아즈로 가보겠습니다. 어둡기도 하고 글자가 조금 해서 안 보여. 깜파뉴입니다. 깜파뉴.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. 향이 되게 좋아요. 스스로 구웠다고 하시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오향 소스하고 설탕하고 해서 만들었다는 느낌. 이걸 안 발라 먹으면 요거 자체의 그 향이 좋게 잘 나오고, 이걸 발라 먹으면 오향 맛도 잘 나고 괜찮습니다.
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나왔습니다. 깔끔하고 예쁘게, 그러면서 중식은 중식답게. 이 멘보샤고요. 요 위에 층에 있는 여기에 참깨 둘러싸여 있는 게 새우입니다. 그리고 타르타르 소스가 들어있고요. 맛있네요. 요 식빵 요 부분 있잖아요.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새우도 탱탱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잘 다졌다고 할까? 소스가 전체적으로 그냥 맛을 잘 잡아주네요. 맛있다. 근데 맛있네요. 춘권도 잘 튀겨졌고 안에 들어가 있는 것도 소고기 뭐 안심인가 뭔가 넣었다고 하는데 고기가 많이 느껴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식감이 좋습니다. 예, 우연히 봤는데 여기 제가 나중에 미스터 지우라고 써 있는 거 있잖아요. 여기 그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미슐랭 one star 중식 레스토랑이거든요. 저기 저 책에 있는. 네, 저는 가본 적 없는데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나중에 이제 갈 일 있을 때 제가 여기는 가봐야겠다고 생각했던 이제 찜해 놓은 곳이 저 미스터 지우의 차이나타운에 있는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이 그 미국에서 제일 큰 차이나타운이에요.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먼저 생긴 차이나타운이기도 하고.
<laughs> 되게 반갑다. 저기 가면 이제 책도 있긴 하지만 이제 티셔츠도 팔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. 나중에 제가 샌프란시스코 가면 리뷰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이렇게 먹어야, 잘라 먹어야 되나? 이렇게? 쫄깃쫄깃하네. 그리고 요게 굉장히 바삭바삭해서 식감을 여러 가지로 즐길 수가 있고, 근데 이게 좀 맛있네요. 네, 타르타르에 대해서 전 잘 모르기 때문에 타르타르에 대해서 뭐라고 할 말은 없는데 타르타르가 맛있긴 하네. 아니, 자체적으로 맛있긴 합니다. 한 3개인가 4개째 먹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음식이 정갈하게 잘 나오는 것도 있지만 와인하고 잘 어울릴 것 같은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저는 공짜 술은 마십니다. 표고탕수육 이거는 아무래도 그 버섯의 그 쫄깃함을 이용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겉은 바삭하다고 하시고 속은 이제 쫄깃하다, 쫄깃하겠죠, 버섯이니까. 이렇게 해서 나온 거고 위에 호박씨를 넣어서 뿌려서 만든 것 같습니다. 오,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많이 주시네요. 한 두세 개 나올 줄 알았어요. 잘 만들었다. 표고버섯이라는 걸 알고 먹긴 하지만 초반에는 탕수육 느낌을 제대로 줍니다. 그 소스도 탕수육 그 소스 기본적인 그런 느낌을 전혀 잘 전달해주고, 요런 부분에서 이제 좀 바삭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먹었을 때는 초반에는 어? 제법 비슷한데? 이런 느낌 많이 들고 소스도 맛있고 괜찮습니다. 가벼운 탕수육부터 시작해서 식감이 점점 표고버섯으로 바뀝니다. 맛있네요. 맛있기도 하고 잘 만드시네. 꽤 많이 들었어요. 제가 한 3개 먹었거든요. 그래서 한 8개 들은 거야. 이 정도면은 정말 잘 나온 거죠.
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전 항정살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네.
시미로라고 해서 태국식 탁새우로 보시면 되세요. 오미자 청에다가 트러플 넣은 거고요.
괜찮은데요? 네, 이거는 진짜 확실히 그 아시안 푸드 느낌이 나네요. 뭐 그렇게 강하지 않고 괜찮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매콤한 거 있고 이제 고수향 잘 나고 그런 거 있는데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. 매운맛도. 굉장히 부드럽고 맛은 완전 오양장육입니다. 야, 맛 잘 살려냈다. 굉장히 먹기 부드러워요. 이렇게 해서 먹으라는데 mashed potato에다가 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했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오양장육 맛은 조금 떨어집니다. 약간 좀 밀린다고 해야 될까요? 근데 다양한 맛을 전달하고 더 부드러워지는 맛이 있어서 와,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네요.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식사하고 디저트만 남았는데 그거 생각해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아주 맛있는 모던 중식을 먹는 것 같아요. 음식 자체도 되게 잘 하시는 것 같고 좀 놀랬습니다.
생맥주와 고량주로 만든 셔벗이고요. 옆에는 시미로라고 해서
트러플 향 잘 올라옵니다. 밑에 버터가 있다고 섞어서 먹으라고 하거든요. 생각보다 양도 많고 솥밥으로 나오지만 약간 볶음밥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밑에 버터를 넣어서 맛도 조금 더 올리고, 그리고 스스로 이제 볶음밥 느낌으로 먹을 수 있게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.
저희 티라미수는 카야잼의 원료인 판단잎으로 토핑해서 좀 더 동양적인 풍미를 표현해본 티라미수.
그리고 트러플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. 맛도 좋고 타피오카도 하나하나 살아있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. 부드럽다. 이거는 휘낭시에인데 이제 또 포장으로 이제 판매되는 것도 있더라고요. 5개에 10,000원에 팔더라고요. 독특한 맛이 있네요. 확실히 그 시중에서 판매되는 그런 거하고는 다른 이 쫀쫀함과 이 바삭거림이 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